좋아, 또 하나 없고. 자, 우리 5번 짧은 거 마지막 해봅시다. People speak of, 사람들이 얘기할 때 뭐와 뭐에 관해서 cognition and emotion, 인지와 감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 또는 reason and passion, 이성과 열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럼 여기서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cognition이랑 reason이랑 같은 거고 emotion이랑 passion이랑 같은 게 되는 거야. 뭔지 알겠지? 인지와 감성 또는 이성과 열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 둘이 짝을 이뤄주는 거야. 그때 사람들은 are usually referring to, 보통 얘기하는 겁니다. 뭘 얘기하는 거냐? Two distinct, 두 가지. distinct 하면은 구별되는, 뚜렷한, 독특한 이런 뜻이 있죠. 여기서는 구별되는 이라 해석을 합시다. 두 가지 구별되는 mental faculties, 정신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두 가지. 하나는 이성, 하나는 감정. 하나는 이성, 하나는 열정. 이거라는 거야. One of them, 그들 중 하나는 is cool, 냉철하고 and calm, 차분하고 and collected, 침착한 겁니다. 그럼 이때 one이 말하는 게 뭐예요? cognition이지, reason이지. And 그리고 이성은 works, 작동합니다. 어디 쪽으로 작동을 하냐면 towards its conclusions, 결론 쪽으로 작동한대. 결론을 향해서 작동한대. 근데 어떻게? Slowly, 아주 천천히. 그러니까 이성이라는 건 결론을 내릴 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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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낸다라는 거야. By means, 뭐를 가지고? 수단을 가지고. 수단으로. 어떤 수단? Of explicit logical rules. 바로 explicit, 명백한 logical rules, 논리 규칙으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되게 차분한 거고 침착한 거고 냉철한 거고 또 결론을 내릴 때 굉장히 천천히. 왜 결론을 천천히 내리냐? 이성이라는 건 논리 규칙에 의해서 내리는 거거든. 논리적인 규칙들을 다 찾아서 결론을 내리는 거니까 천천히 내리는 것이다. 근데 이제 However, 아, however 아니라 the other, 나머지 하나는, 그럼 이때 the other가 말하는 게 뭐예요? 바로 감정이고 열정이지. 감정은 이제 아, 뜨거운 거고 and colorful, 다채로운 것이고 and 그리고 jump to conclusions. 그럼 이때 jump to conclusion이라는 거는 결론을 성급히 내리다는 뜻이잖아. 결론을 급하게 내립니다. 뭐함으로써? By consulting, 의존함으로써. 누구에게? Intuitive feelings. Intuitive가 뭐냐? Intuitive. 이건 직관적인 거죠. 직관적 감정에 의존함으로써 성급한 결론을 내린다. 그러니까 우리 감정이라는 거는 뜨거운 거야. 열정이라는 거는 굉장히 핫한 거고. 또 결론을 성급히 내려. 왜냐? 직관이라는 규칙을 이용하거든. 딱 보자마자 결론 내리는 게 이제 감정적인 거지. However, 그러나 just because, 단지 the heart. 그럼 여기서 the heart가 말하는 게 뭘까 생각해봐. Heart는 마음이잖아. 가슴이고. 그러면 얘는 이성이야, 감성이야? 감성이겠지. The heart는 emotion을 바꿔 쓴 거고 passion을 바꿔 쓴 거란 말이야. 단지 감정이 works 동사 작용하기 때문에 independently, 어떻게? Independent가 독립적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independently는 독립적으로라는 뜻이겠지. A reason, 이성과 독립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this, 이것이, 그럼 this가 말하는 게 뭐다? 앞문장. 감정은 이성과 독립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이 does not mean 동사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뭐를? 빈칸을. 이게 지금 서로 독립적으로 작용을 하잖아요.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작용한다는 얘기야. 이성은 이성대로, 감정은 감성대로. 독립적으로 작용한다 해서, 한다고 해서 이게 빈칸은 아니다. 빈칸인 것은 아니다. 근데 그 뒤에 단서 in other words가 나왔단 말이야. In other words에다가 책갈펜 세모를 딱 쳐주면은 이게 동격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뒷문장에 단서가 나온 거야. 이 빈칸의 답이. 즉 다시 말해서 the things 주어입니다. 그것들은 어떤 것들? That emotions do 괄호 묶고 감정이 하는 것들. 감정적인 것들이 그러면 감정이 하는 것들이니까 from A to B 구문이지. From A to B는 뭔데? A에서부터 B까지잖아. 자, 감정이 하는 거 뭐가 있냐? 첫 번째, from making us flee from danger. 우리를 flee, flee, 달아나게 해주는 것. 어디서부터? From danger, 위험으로부터. 이거 감정이 하는 거지. 위험이 생겼어. 어, 그렇다. 도망가자. 이거 직관이 하는 거잖아. 이런 거. And prompting. Prompt라는 동사는 원래 촉구하다라는 뜻인데 해석을 할 때는 그냥 하게 하다라고 하면 돼요. Us, 우리에게 to court, 뭐 하게 하는 거. Court. Court가 동사로 쓰이면은 사랑하는 사람한테 우리가 court 한단 말이야. 뭐 하는 거예요? 구애하다. 사랑 고백하다. 호소하다. 이런 뜻입니다. Court. 우리에게 구애하게 하는 것. 누구에게? Attractive people. 아주 매력적인 사람들에게 구애하게 하는 것. 이거 감정이 하는 거지. 왜냐면 감정이 타오르니까 너 좋아해 하는 거잖아. 에서부터 to concentrating, 집중하게 하는 것. Our minds, 우리의 마음을. 그래서 mind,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집중하게 하는 것? What we have a passion for. 바로 보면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열정을 가진 것에 대해 집중하게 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All, 전부 다, all이 주어잖아. 전부 다 have their reasons, 뭘 가지고 있다? 그들만의 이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감정이 하는 말들은, 감정이 하는 일들은 다 뭐가 있다는 거야? 감정이 하는 일들은 다 이성이 그 안에 있다고. 이성이 있다. 모두 다 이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이 독립적으로 작용한다고 해서 서로 다른 게 아니다. 이런 내용이 이제 빈칸에 들어가면 되겠지. 왜냐? 감정이 하는 일들 안에는 다 뭐가 있는 거니까. 이성이 있는 거니까. 만약에 내가 이 사람 좋아한다고 고백했어. 그러면 그 안에 뭐가 있었어? 논리적인 생각이 있었겠지. 즉, not only, 우리 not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와서 도치가 발생했죠. Are their passions, 열정들이 within heart, 감정 내에 있을 뿐만 아니라 but, 게다가 there are reasons, 이성들도 있습니다. 어디 안에? Within passion, 열정 내에. 그러니까 감정 내에 열정 있을 뿐만 아니라 열정 내에는 또 이성이 있다라는 거야. 이 문제는 쉬운 문제네요. 자, 1번을 보면은 It lacks reasons. 이때 it이 말하는 게 누군지 찾아야 돼. It, it, it. It은 앞에 있는 주어 the heart가 되겠죠. The heart. 빈칸 앞에 just because the heart works, the heart가 it이잖아. 감정이 lacks reasons. 이성이 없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될 수 있겠죠. We don't have passion. 우리가 열정이 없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3번. 우리의 판단이 자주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4번. 논리적 규칙이 항상 올바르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이게 지금 다 그럴듯한 어? 되게 상식적인 보기를 집어넣어가지고 함정을 만들어놨는데 결국 핵심은 맨 마지막 문장이에요. 형광펜을 들고 not only부터 passion까지 쳐놓으면 된다. 감정 내에 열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열정 내에도 이성이 있다. 그러니까 결국 감정이 이성이 없다는 건 아니다. 감정 안에 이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돼야 되겠죠. 감정이 이성이 없다는 것은 아니다. 작문을 하면 좋은데 시간이 없네. 다음 시간에 이 작문부터 해가지고 실전 6회를 풀겠습니다. 질문 있나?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